이번에는
네.
선생님도 이제 산전수전 공중전 겪고 무당이 됐잖아요.
네.
무당이 된 상태에서 또 많은 손님들을 봤을 거고, 선생님 봤을 때 이런 사람하고 절대 결혼하지 마.
네. 아, 아 있지.
남자 여자 통틀어서 어떤 사람들하고는 결혼하지 말아야 되는지.
어. 음. 남자들 통틀어서 결혼하면 안 되는 상대방이 있지요. 첫째로는 지 치장하는데 온 시간과 돈을 다 투자하는 사람. 진짜 뭐 벌어줘봐야 <laughs> 맨날 밑빠진 데 물 붓기고 가계부 빵꾸 난대. 맨날 신용카드 빵꾸 나고 신용불량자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사람 치장하는 사람, 그런 사람 피하고, 치장 그 자기 몸에 치장하는 사람은 자기밖에 모르거든. 자기 위주로 돌아가야 되고, 본인 항상 성에 차는 상대방이 나를 봤을 때 항상 자기 성에 차게 행동을 해주기를 바라는 사람들이거든. 그 사람들 피해야 되고, 그리고 전화를 했을 때, 전화를 이렇게 받을 때 내 부모한테 막말하는 인간들이 있거든. 그 인성 개쓰레기들이지. 그 사람들은 막말하는 사람들 있잖아.
아, 부모님한테
왜 엄마한테 욕하고 아빠한테 욕하고 부모한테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거든. 그 사람들 피하고요. 지 부모한테도 그렇게 막말하는데 내 시부모한테, 내 그거 뭐 장인 장모한테 내 부모라고 생각하겠어요? 내 부모도 아닌데, 부모도 아니라고 생각을 할 뿐더러 부모도 아닌데 그 막말하기 더 쉽지. 그런 인간들은 그 쓰레기들이니까 그거 다 피하고요. 그리고 이거하고 또 반대인데 너무 내 부모밖에 모르는 사람, 여자든 남자든.
마마보이, 빠빠보이.
마마보이, 마마걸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사람은 피해서 결혼하세요. 그 경조사에 또 지그 집에만 가는 거야. 남자 남자 집에만 가고, 뭐 처갓집에 뭐 경조사 있다 그러면 안 가고. 요새 그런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. 그 지 거밖에 모르는 거야.
음.
지 식구들밖에, 부모 형제들밖에 모르는 거야. 그 100% 깨져요. 맨날 그거 갖고 싸우거든요. 시집에 경조사에서도 안 가고, 안 가는 사람 천지 빽깔이 돼. 그런 사람들 다 피해갖고 결혼을 해야죠. 결혼하기 전에 좀 몇 번 만나다 보면 그게 보이잖아요. 진짜 지가 멍청한 거 아닌다면 보이잖아. 그런 사람 피해서 결혼을 해야지. 내가 결혼생활 조금 안정이 될 수가 있어요. 100% 깨진다 이거.